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아주 짧았지만 어제는 바다가 잠시 평화로웠었는데요. 오늘 다시 바다가 성을 내고 있습니다. 현재 일부 서해상을 제외하고 대부분 해역에서 특보 내려져 있습니다. 특히 동해안은 강풍도 동반될 예정입니다. 해안가 접근조차 어렵겠습니다. 새벽 중에 갑작스러운 비가 찾아왔었죠. 목요일인 오늘은 제주도를 비롯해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대부분 금일 오전 중에 그치겠습니다. 포항과 속초를 제외하고 파고와 바람 전반적으로 거칩니다. 특히 남해안은 파고 2m 웃도는 곳들이 많겠습니다. 바다가 안정될 때까지 해상활동은 삼가셔야겠습니다. 먼저 동해안입니다. 포항과 묵호는 어제에 비해 해황이 나아졌는데요. 바람도 약해졌고 파고도 낮아졌습니다. 해상활동에 무리 없겠습니다. 다만 울릉도와 울산은 아직 불안정합니다. 특히 울릉도는 비까지 내리고 있어 시야 확보도 어렵습니다. 해상활동 계획은 잠시 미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해안입니다. 해무가 가득 낀 모습인데요. 인천과 대산 그리고 군산은 시야가 완전히 회복되기 전까지 해상활동 어렵겠습니다. 목포는 시야는 맑지만 파고와 바람이 거친데요. 바람 초속 10m에 파고 1.9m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실내에서 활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남해안입니다. 남해상에 특보가 내려진 만큼 해황 매우 불안정합니다. 대부분 해역에서 바람 초속 10m 이상 불고 있습니다. 파고도 매우 높은데요. 특히 부산과 통영 그리고 모슬포는 파고 2m를 훌쩍 넘겠습니다. 오늘 해상활동은 반드시 삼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 인천은 오후에 접어들며 고조와 저조 각각 한 번씩 보일 텐데요. 먼저 오후 3시경에 675cm의 고조 나타나겠고 시간이 흘러 오후 9시 30분경에 283cm의 저조 발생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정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동해안 대진항 부근에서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은 금일 오후 7시부터 밤 10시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